으샤으샤 당근 멜리그림책. 엄마 뭐해요? 엄마 뭐해요? 또또야, 마침 잘 왔다. 밭에 가서 당근 좀 뽑아올래? 뚜뚜야, 마침 잘 왔다. 밭에 가서 당근 좀 뽑아올래? 아삭한 당근이 어디 있나? 달콤한 당근이 어디 있나? 어디 보자. 뭐가 좋을까? 그래, 이게 좋겠다. 그래, 이게 좋겠다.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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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아이쿠, 아이쿠. 왜 안 뽑히지? 왜 안 뽑힐까? 도와줘! 도와줘! 무슨 일이야? 당근이 안 뽑혀. 나 좀 도와줘. 당근이 안 뽑혀. 나 좀 도와줘. 으이샤, 으이샤. 뭐 하는 거지? 으이샤, 으이샤. 너네 뭐해? 여기서 뭐해? 으이샤, 으이샤, 으이샤. 뭔데 그래? 으이샤, 으이샤, 으이샤. 왜 그러고 있어? 당근이 안 뽑혀. 도와줘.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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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내가 도와줄까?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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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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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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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 쿵, 쿵. 휘, 척. 우와! 야호! 맛있겠다. 뽑았다. 뽑혔어. 엄청 큰 당근이야. 으이샤, 으이샤. 뽑았어? 응. 같이 하니까 쉽네. 그래, 맞아.
엄마, 당근 가져왔어요. 어머나. 엄마, 당근 가져왔어요. 세상에. 만들자, 만들어 커다랗고 커다란 당근 케이크. 만들자, 만들어 달콤하고 달콤한 당근 머핀. 생일 축하해. 드세요. 제 것도요. 끝.